네, 안녕하세요. 네, 여룡맨입니다. 아, 오늘도 어김없이 상황버섯 찾으러 왔습니다. 오늘 산에 뭐가 있는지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호잉! 아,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눈이 다 녹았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돌아보면은 저쪽, 네, 빛이 안 들어온 쪽은 눈이 남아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눈이 녹아가지고 땅도 미끌미끌해요. 그러면은 경사에서 쭉 슬라이드 하면서 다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항상 그래서 삼월 달에도 아이젠을 차야 돼요. 아이젠. 아이젠 차고 그래서 돌아다녀야 돼요. 삼월 달이 제일 위험한데요, 여러분들. 삼월 달에. 저 눈 보세요. 와, 눈이 아직도 안 녹았어요, 삼월 달인데. 자, 여러분들, 저쪽이 말구가 이렇게 붙었는데 어리네, 어려, 어려. 어리고 큰 놈은 하나 있어요. 저거 따면은 여기까지 떼굴떼굴 둥글러 가지고 다 밑에까지 내려가요. 밑에까지 떼굴떼굴 둥글러서. 그러면은 <laughs> 주스러 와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채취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짜란 짠 짠 짠. 그대가 그대가 오셨어요. 이렇게 또 말굽버섯을 좋은 것도 하나 보여줍니다. 이렇게 A급이에요, A급. 와, 유에프오 같이 생겼죠, 여러분들. 이렇게 삐죽하고. 그래서 저는 유에프오라고 불러요. <laughs> 자, 여기도 이렇게. 야, 빵빵하네. 안 썩었어요, 안 썩었어. 여기 그러고 여기도 하나 또 있고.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면은 안 보이네. 자, 요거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벌거지 썩었어요. 완전 안에 벌거지가 엄청 많이 있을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따줘야지 나중에 또 조그맣게 자라요, 여러분들. 안 따주면은 안 납니다, 여러분들. 잘 가라. 안녕. 오, 슬라이드 조심해야 돼요, 저거. 항상 이것도, 이것도 따줘야 돼. 네, 여기서 또 자란단 말이야. 아유, 아, 얘는 안 따진다. 얘도, 얘도, 얘는, 얘는 괜찮네요, 얘는. 얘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뽕상이 조금 이렇게 붙었습니다. 어려, 어려.
얘가 안 쓰러지면 오래 사는 건데, 얘가 넘어가면은 그냥 썩어버리는 거예요. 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뒤집어주면은 땅, 땅이 뒤집어지면 썩어버리는 거죠. 아주 멋집니다, 여러분들. 야, 따봉! 자, 여러분들 말굽버섯 보세요. 이야, 이거는 뜻이라다. 야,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두 개. 여기는 하나 썩었고, 얘는 이렇게 따줘야 돼, 이렇게. 아, 여기 봐요, 이거. <laughs> 엄청 많이 달렸네. 아, 엄청 많이 달렸어요. 근데 썩었구나, 썩었어. 아, 썩었어요. 저거 하나는, 하나만 괜찮네요, 저거. 아, 썩어가지고 저거 하나만 괜찮아요. 따볼게요. 아, 이것도 썩었네. 봐요. 아, 여기 다 따, 따줘야 돼요, 이렇게. 그냥 조그만 것도 돌리거든요. 아, 안 따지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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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썩었네. 다 썩었어. 아, 다 썩었어. 이게 벌거지. 아, 말굽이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벌거지가 긁어 먹었다. 아, 이게 또 썩, 썩고. 아, 저 이렇게 썩은 거. 요거 한번 채볼게요. 좀 싱싱한 것 같은데, 아, 어휴, 썩었다. 에이, 이거 하나만 먹자. 아, 이거 하나만 먹자. 아, 이거 하나만 멀쩡하네. 아. <laughs> 나머지 다 썩었네. 자, 말굽버섯. 오, 말굽버섯 엄청 커요. 오, 황제 만났어요, 황제. 야, 저거 어떻게 메고 가? 어우, 야, 여기도 하나 있고, 요거, 이게 제일 커요. 야, 어우, 저 밑에 것도 또 있어요, 여기. 야, 저거는 안 썩었어요. 야, 저 어떻게 메고 가? 오, 저 진짜 크다, 저거. 아, 이거도 이거. 아, 말굽버섯. 야, 어, 정말. 야, 이거 어떻게 따고 가, 이거? 오씨, 야, 이거 따지잖아. 아, 오, 됐다. 야, 오, 이렇게 커요, 이렇게. 야, 아, 저거를 채취해야 돼요. 저거 큰 거, 대물. 아, 이거.
내려가려면 큰일 났네. 아, 또 발로 한번 차볼까 이거? 발로 한번 떠, 떨어지건데? 안 되겠다. 이거 못 참았다. 어, 야야. 어, 가만히 있어. 발로 한번 차, 뽕 차면은 떨어지겠죠? 아, 오, 찼다. 오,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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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아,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제 재산. 제 재산 날라갈 뻔했네. <laughs> 여러분들, 날라갈 뻔했어, 재산이. 콜라랑. 아, 자. 아, 아, 이거 무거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봐, 이거. 아, 또 말굽버섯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거. 아, 웬만하면 말굽버섯 안 따는데. 필요하다는데 어떡해. 야, 크다. 엄청 크죠, 이거? 아, 돌덩어리다, 완전히. 이야, 돌. 어, 뭐, 씨야. <laughs> 이렇게 넘어가요. 아, 여러분들 썩었어요. 다 썩었어요, 다. 다 썩었어요. 이렇게 많이 달린 거. 다 썩었네. 아, 또 나오는데, 썩어요, 금방. 얘도 이제 다 썩었네. 아, 저 큰 것도 썩었어요, 저거. 아, 그대가 가셨군. 그대가 가셨어요. 어떻게. <laughs> 다 썩었어요. 저거 하나는 멀쩡한데, 아, 저도, 저것도 조그만 건데, 썩을 것 같아, 저거. 아. 패스! 자, 여러분들 이거 쓰러진 나무 보세요. 이렇게 해서 불로 끄실렸죠, 완전히. 이게 벼락 맞은 거예요, 여러분들. 벼락 맞아가지고 이렇게 새까맣게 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죽은 나무예요, 나무. 죽은 나무에서 벼락을 이렇게 맞아요, 여러분들. 여기 불도 하나도 안 났죠? 봐봐요. 불난 데는 여기 새까맣거든요, 다. 벼락 맞아가지고 이렇게 탔습니다, 여러분들. 새까맣게. 저기도 탔어요, 저기도. 저기도 벼락 맞아가지고. 자, 여러분들, 말굽이 이중 말굽인데 위에 거는 죽고 저기도 하나 두 개 달린 거는 못 따겠다. 저기 땡땡 둥글면은 저 밑에까지 갔다 와야 돼요. 말굽이 어떻게 이렇게 났냐. 희한하게. 썩고서 밑으로 다시 올라왔어요, 이렇게요. 아, 이거 말굽 진짜 큰 거다. 야, 말굽 얼마나 큰 거 이거요. 아, 이거 뭐 어떻게 채취할 수가 없네. 위에 건 썩어가지고. 여기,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안 썩은 거예요. 이건 뭐 어떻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 크긴 크다. 엄청 크다, 이거. 야, 나 이렇게 큰 거 세상에. 야, 나무가 이게.
아무튼 <laughs> 아유, 다시 어떻게 이렇게 많냐, 희한하게. 와, 진짜 큰 건데 말고 아깝습니다. 이거 아까워요. 아, 저거 채취하다, 채취하면 저 밑에까지 갔다 와야 된단 말이에요. 저기까지. 패스. <laughs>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거 따도 저 밑으로 갔다 와야 되니까, 아, 저거 가져갈 수가 없네. 자, 여러분들, 이거 다 말굽이에요. 말굽. <laughs> 가득 채우고 이제 내려왔어요. 아, 힘 빠진 줄 알았네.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